안녕하세요. MATLAB 스터디 멘토를 맡은 김수연입니다. 4주차 두 번째 강의에서는 구문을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 배우겠습니다. 먼저 if end 구문입니다. If 조건문, 실행문, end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에 end를 붙이지 않으면 에러가 나니 주의해주세요. 구문의 조건을 나타낼 때에는 다음과 같은 수식 기호를 사용합니다. 같다는 는는을 이용하는데 는은 변수의 숫자를 대입하는 것을 의미하고 는는은 같다를 의미하는 것을 기억해주세요. 나머지 수식으로는 크다, 크거나 같다, 작다, 작거나 같다, 같지 않다, 그리고 또는 이 있습니다. If end 구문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f x가 30보다 크거나 같다, y는 x는 30, x 더하기 30, and라고 입력 후 example이라고 저장합니다. 구문의 뜻은 x가 30보다 크거나 같다면 y의 값에 x 더하기 30을 대입하라는 뜻입니다. 이제 x에 50을 대입하고 example을 실행합니다. X가 30보다 크므로 if문이 작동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y의 값은 x에 30을 더한 80이 됩니다. 실행문에는 저번 시간에 배운 출력 함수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N이 0일 때 n을 출력하는 구문을 입력해 보세요. 이제 n에 0을 입력하고 example을 실행하면 n의 값인 0을 출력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for end 구문이 있습니다. For end 구문은 어떤 변수가 구간 안에 있을 때 작동하는 구문입니다. 따라서 i라는 변수의 초기값, 증가값, 최소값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증가값을 생략하면 1로 취급합니다. 다음 구문은 for end 구문의 예시입니다. I가 1부터 1씩 증가해 9가 될 때까지 n의 값을 변경하고 출력하는 구문입니다. 자세한 구문의 작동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i의 값은 1부터 2, 3, 4 이렇게 9까지 증가합니다. N의 값은 초기에 1이었다가 2, 3, 4로 증가하고 출력됩니다. 마지막에 i가 9의 값을 가지고 나서 n의 값을 출력하면 for문이 종료됩니다.
실행 화면을 보면 n의 값이 반복적으로 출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i의 값이 1부터 x-1까지 작동하는 for문입니다. 그런데 for문 안에서 x의 값이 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X의 값은 이전의 값과 i의 곱으로 변하고 이를 출력하는 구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i가 1일 때 x는 x 곱하기 1, i가 2일 때 x는 x 곱하기 2 곱하기 1, i가 3일 때 x는 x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이런 식으로 반복해 factorial을 나타내는 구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까 구문을 example로 저장하고 x에 5를 대입한 후 실행해 봅시다. I 값의 변화에 따라 x 값이 변하고 5 factorial이 5 factorial인 120에 다다랐을 때 구문이 종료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While end 구문은 조건에 만족할 때까지 구문 안의 실행문을 반복하도록 명령합니다. I가 10보다 작거나 같을 때까지 구문 안의 내용을 반복하는데 한 번 반복 후 i는 1씩 증가합니다. Fprintf MATLAB이라는 구문과 함께 있기 때문에 i의 값이 11이 될 때까지 MATLAB이라는 글자를 반복해서 출력하는 구문입니다. 확인을 해보면 MATLAB이라는 글자가 반복적으로 출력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주차 숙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1부터 100까지 1씩 커지는 행렬 x를 만들고 행렬의 원소를 다음과 같이 출력하는 문제입니다. 행렬을 생성하는 방법은 2-1회차 강의에 있습니다. 두 번째 숙제는 숫자 x를 입력하면 1부터 x까지 홀수 숫자를 더한 값을 출력하는 구문입니다. 감사합니다.